모세의 기적이라 불리는 소방 구급차 길터주기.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시민들의 동참이 요구되는데요. 노원구에서 실제 상황을 가상한 소방 길터주기 훈련이 열렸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소방 구급차가 현장 출동합니다. 도로 위에 들어선 지 수분도 채 되지 않아 발목이 잡힙니다. 정체 구간에서 소방대원들은 차량 운전자를 향해 양보를 요구합니다. 화재와 응급 환자 발생 시 소방관에게 주어진 시간은 길어야 5분, 생사가 오가는 이 5분 안에 소방관들은 현장에 도착해야 합니다. 출동 중인 소방지휘차 안입니다. 1분 1초가 아쉬운 상황에서 응급 환자를 위해 소방대원들이 필사에 출동 중입니다. 모세의 기적이 간절해지는 순간 소방관들은 속절없이 흐르는 시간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차량이 비켜주고 싶어도 너무 많이 정체가 돼 있을 경우에는 진짜 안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긴급 상황을 가상한 소방 길터주기 훈련이 노원구에서 열렸습니다. 상습 정체 구간을 대상으로 소방 구급차 6대가 출동했습니다. 재난 발생 시 도착 시간 단축으로 초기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화재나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5분 안에 현장에 도착해야 되는데 그 골든타임을 지키기가 어려워서 이런 소방차 길터주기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노원소방서는 운전자를 향해 도로에서 구급차를 만나게 될 경우 도로 양쪽으로 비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시민들의 길터주기 동참이 고귀한 생명을 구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